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현관문을 열고 집 안으로 들어갔더니 아빠 혼자 저녁 식사를 하고 계셨어요. 아빠, 왜 혼자 밥 먹고 있어? 엄마는? 엄마는 네 큰 새언니랑 같이 뭔 쇼핑을 간대나 뭐래나 급히 나갔어. 근데 넌 오늘 왜 이렇게 일찍 왔어? 너 매달 말일날 바쁜 거 아니었어? 너 일찍 올 줄 알았으면 짜장면에 탕수육 시켜 먹을걸. 이번 달은 생각보다 마감이 순조롭게 일찍 끝났어. 짜장면이랑 탕수육은 아빠가 시켜 먹어도 되잖아. 혼자 먹으면 맛이 있겠냐? 같이 먹어야지. 그럼 우리 짜장면이랑 탕수육 시켜 먹을까? 네 엄마 있으면 배달 음식 못 먹게 하는데 지금이 절호의 찬스잖니? 알았어. 그럼 내가 시킬게. 아빠, 근데 엄마랑 큰새언니랑 같이 쇼핑 간 거 맞아? 응, 그렇대도 네 큰새언니가 전화를 했나 보더라. 백화점에 무슨 세일을 한대나 뭐래나 옷도 대충 걸쳐 입고 나갔어. 진짜 둘 다 못 말린다 못 말려. 아니 어제까지만 해도 둘이 다퉈서 말도 안 하고 그러고 있더니 오늘은 같이 쇼핑을 갔다고? 그러게 말이다. 나도 당최 이해가 안 된다. 허구한 날 둘이 지지고 볶고 도대체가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다. 아빠와 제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습니다. 엄마와 큰새언니는 정말이지 허구한 날 다투고 화해하기를 무한 반복했는데요. 그중 최대 피해자가 저였어요. 둘이서 말다툼을 하는 날이면 엄마는 엄마대로 큰새언니는 큰새언니대로 제게 하소연을 하곤 했거든요. 물론 저는 그동안의 노하우를 토대로 무조건 큰새언니의 편을 들었습니다. 주변에 들어보면 절대 시누이는 엄마 편을 들면 안 된다는 학설이 존재했거든요. 그 바람에 우리 엄마는 제게 많은 불만이 있었고 며칠 동안 김치와 나물로만 밥을 먹어야만 했지만 집안의 평화를 위해서 그 정도쯤은 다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잠시 우리 가족 소개를 하자면 우리 부모님과 큰오빠 부부, 작은오빠 부부, 그리고 저는 아직 미혼 여성입니다. 비록 제가 이토록 모진 삶을 살고 있긴 하지만 저는 우리 집안에서 굉장히 귀한 딸이랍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고요? 우리 집안은 집안 대대로 딸이 아주 귀했다고 합니다. 할아버지께서 사형제를 낳으셨고 그 사형제가 또다시 자식을 낳았는데 각자 아들만 삼형제를 낳았으니까요. 다만 그 사형제 중 막내인 우리 부모님만이 가까스로 딸인 저를 낳았고요. 그 바람에 할아버지 할머니가 뛸 듯이 기뻐하셨다는데요. 제가 태어나자마자 할아버지께서 가지고 있던 집 한 채를 엄마 명의로 해주실 정도였다니 얼마나 딸이 귀한 집안인지 다들 짐작이 되시리라 생각합니다. 그 뒤 저는 귀한 공주 대접을 받고 자랐습니다. 온 가족의 예쁨을 한 몸에 받고 자랐으니까요.
그랬던 저에게 시련이 찾아온 건 오빠들이 결혼을 하면서부터였습니다. 우선 큰오빠와 큰새언니가 결혼을 했는데 큰새언니의 성격은 참 좋아 보였어요. 이걸 다행이라고 해야 할지 모르겠지만 엄마랑 큰새언니의 성격이 정말 많이 닮아 있었거든요. 오히려 밖에 나가면 큰새언니를 보며 딸이 아니냐고 물을 정도였으니까요. 제 성격은 굉장히 무뚝뚝하고 딱 할 말만 하는 성격이었기에 엄마는 밝고 쾌활한 큰새언니를 많이 예뻐했어요. 비록 성격이 너무나 비슷하다 보니 시시때때로 다투긴 했지만 여러모로 엄마와 큰새언니는 찰떡궁합임이 분명했습니다. 큰새언니는 시댁인 우리 집에 오는 것도 그다지 불편해하지도 않았고 저를 대할 때도 마치 친여동생 대하듯이 그렇게 대했거든요. 사실 저도 그런 큰새언니에게 큰 불만은 없었습니다. 가끔 너무나 귀찮을 정도로 제게 전화를 하는 것 빼곤 말이죠. 우리는 그렇듯 나름 잘 지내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 평화가 얼마 가지 않았는데요. 얼마 지나지 않아 작은 오빠가 결혼을 하게 되었고 작은 새언니가 등장을 했거든요. 작은 새언니는 큰 새언니와는 달라도 너무나 달랐습니다. 말수도 별로 없고 굉장히 조용한 편이었으니까요. 딱 묻는 말에만 대답을 하는 그런 타입이었어요. 하지만 큰 새언니가 워낙 밝은 성격이었기에 둘이 나름 잘 지내는 듯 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중요한 문제는 그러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알고 보니 작은 새언니 집안이 교회를 다녔던 모양인데 우리 집은 무교였거든요. 결혼 전 작은 오빠가 교회를 다니지 않아 작은 새언니 집안에서 오빠를 좀 반대를 했던 모양이었는데요. 둘이 죽고 못 산다고 난리를 쳐서 나중에는 누구에게나 종교의 자유가 있는 것이니 둘이 알아서 하라는 식으로 그냥 그렇게 인정을 해줬다고 했습니다. 오빠 또한 그 말을 믿고 결혼까지 했었던 거고요. 하지만 결혼을 한 달이 지나면서부터 작은 새언니의 어머님, 그러니까 안사돈 어른께서 오빠에게 교회를 다니라며 설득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어느 날 작은 오빠가 퇴근 후 집에 갔더니 거실에 못 보던 사람들이 가득하더랍니다. 정서방, 인사하게. 여긴 우리 교회 분들이시네. 아, 네. 안녕하세요. 그리곤 인사가 끝나자마자 빙 둘러앉아서 서로서로 손까지 맞잡은 채 기도를 했답니다. 기도 내용은 저도 잘은 모르겠지만 작은 오빠를 주님 곁으로 인도하시고 뭐 그런 내용이었다고 합니다. 안사돈 어른과 교회 분들을 보며 작은 오빠 기분이 썩 좋지만은 않았지만 내색도 하지 못한 채 함께 기도도 하고 그랬다고 했어요. 그런데 문제는 그때부터가 시작이었다고 합니다. 일요일 날만 되면 안사돈 어른이 작은 오빠에게 전화를 해서는 같이 교회에 가자고 조르고 또 조르셨다고 했으니까요.
정서방, 지금껏 우리 집안에 교회를 안 다니는 사람은 자네가 처음이라네. 어차피 자네 집안은 무교 아닌가? 이참에 종교를 가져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 그러니 우리랑 같이 교회 다니자 그 말일세. 처음이 어렵지 한두 번 다니다 보면 자네한테도 곧 마음의 평화가 찾아올 거야. 그러니 같이 가자고. 장모님, 정말 죄송합니다만 종교는 강요해서 되는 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정말 교회 다닐 생각이 없습니다. 그러니 아내만 보내겠습니다. 작은 오빠가 조심스레 거절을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 뒤에도 안 사던 어른은 집요하리만큼 오빠를 힘들게 했던 모양이었어요. 교회 좀 다니는 게 뭐가 그렇게 힘들어. 그리고 내 체면은 생각도 안 해주는 건가? 생각해보란 말이야. 다른 집 사위들은 일요일 날만 되면 다들 교회에 나오는데 자네만 안 나오니 내가 목사님 뵐 면목이 없다 그 말일세. 결국 안 사던 어른 작은 오빠에게 싫은 소리를 했던 모양이었어요. 결혼하고 본가에 잘 들르지도 않던 작은 오빠가 집에 와서는 한숨까지 내쉴 정도였으니까요. 그런 오빠를 보며 엄마가 놀라서 물었어요. 너 왜 그래? 요즘 무슨 일 있어? 얼굴이 왜 이렇게 까칠해? 별일 아니야. 그냥 좀 답답해서 와봤어. 별일이 아니긴 뭐가 아니야. 얼른 말해봐. 혹시 작은 애랑 싸웠니? 엄마가 오빠에게 걱정스레 물었는데 오빠가 긴 한숨을 내쉬더니 그동안 있었던 일에 대해 토로하기 시작했습니다. 저기 그게 말이야. 내가 정말 이런 말 안 하려고 했는데 내가 전에 처갓집 식구들이 전부 교인이라고 말한 적 있었잖아? 그랬었지. 그때 종교가 다르다고 니들 결혼한다 만다 그런 얘기까지 있었잖아. 근데 네 장모가 다 이해한다고 했다며. 근데 그게 왜? 아니, 결혼 전에는 다 이해한다고 그러셨는데 결혼하고 나서 완전 돌변하셨어. 우리 집이 무교니까 교회 한번 다녀봐라. 일주일에 몇 번씩 전화하고 일요일 날은 아침 일찍 집에까지 쫓아오셔서는 같이 교회 가자고 난리셔. 거기다 얼마 전에는 퇴근했더니 장모님이 다니시는 교회 사람들이 우리 집에 잔뜩 와 있는 거 있지? 사실 내 입장에서는 상당히 기분이 나쁘더라고. 종교는 자유인데 그렇게 억지로 믿으라고 강요할 건 아니잖아. 말을 하는 내내 작은 오빠가 양미간을 잔뜩 찌푸렸어요. 뭐가 어쩌고 어째? 그게 사실이야? 그렇다니까. 그래서 내가 우리 집사람한테 장모님 말리라고 몇 번이나 말을 했었는데 아내도 어쩌지를 못하는 건지 별 소용도 없고 요즘 집에 들어가고 싶지도 않아. 엄마, 어떡하면 좋지? 이게 다른 거면 그냥 어떻게든 참고 넘어가겠는데 꽤 골치 아픈 문제네.
무슨 그런 집구석이 다 있어? 왜 한 입으로 두 말 하느냔 말이야. 분명 결혼 전에는 절대 강요하지 않기로 다짐까지 했으면서 그러면 안 되는 거지. 거기다 교회 사람들을 니네 집으로 왜 데리고 와? 내가 찾아가서 한바탕 하던지 해야지. 안 되겠구나. 엄마가 두 눈을 부릅뜬 채 소리치셨고 제가 그런 엄마를 말렸어요. 엄마, 지금 여기서 엄마까지 나서면 집안 싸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신중해야 해. 화난다고 그렇게 감정적으로 행동하면 안 된다니까. 제발 흥분하지 말고 우리 차근차근 생각해보자. 내가 지금 흥분 안 하게 생겼어? 먼저 도를 넘은 건 안 사돈이잖니? 물론 나도 알지. 근데 이럴수록 차분하게 방법을 찾아보자 그 말이야. 제가 간신히 엄마를 뜯어말렸습니다. 그냥 뒀다가는 당장이라도 엄마가 안 사돈 어른에게 쫓아갈 기세였거든요. 그렇게 간신히 엄마를 뜯어말리고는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건 제 말을 듣고 엄마가 섣불리 행동을 하진 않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엄마가 이상야릇한 표정을 짓더니 저를 바라봤어요. 딸, 엄마가 곰곰이 생각해봤거든? 뭘 생각해봐. 엄마 또 이상한 생각하는 거 아니지? 그때 네 작은 오빠가 힘들다고 했잖니? 아, 안 사던 어른이 힘들게 한다던 그 말? 그래, 맞아. 그래서 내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거든. 설마 쫓아가서 막 뒤집어엎고 그런다는 건 아니겠지? 엄마, 요즘 시대에 그러면 절대 안 되는 거 알지? 그런 방법은 구닥다리 방법이야. 그러니까 그건 절대 안 돼. 그러다 엄마 폭행죄로 고소당하면 아빠랑 나는 어떡해? 거기다 엄마 없으면 큰새언니도 엄청 심심해할 거고. 제가 농담조로 엄마에게 말했어요. 딸, 엄만 지금 엄청 진지한데 너 자꾸 그렇게 엄마 놀릴 거야? 알았어. 엄마가 곰곰이 생각해봤다는 게 뭔데? 막 뒤집어 엎고 그런 거 아니면 내가 잘 들어줄게. 당연하지. 이래봬도 네 엄마가 지성인인데 그런 행동을 하면 쓰겠니? 잘 들어봐. 그때 네 작은 오빠가 그랬잖니. 우리 집이 무교라 안 사돈이 더 그러는 것 같다고. 그랬지. 근데 그게 왜? 그래서 말인데 이제부터 우리 집 종교는 불교야, 불교. 뭐? 엄마 절에 가본 적도 없잖아. 내가 절에 안 가긴 왜 안 가봐. 니들 할머니 따라서 몇 번 가봤잖니. 왜 그때 너도 따라갔었잖아. 그거에 할머니가 4월 초파일 날 절에서 밥 공짜로 주니까 그거 먹으러 가자고 엄마 꼬셔서 같이 갔던 거잖아. 거기 절밥이 기가 막히게 맛있다고. 어머, 넌 어쩜 그런 걸 다 기억하고 있니? 역시 넌 우리 집안의 보배가 확실하다, 얘. 엄마가 놀란 표정으로 저를 바라봤어요. 엄마 절에 가서 절하는 법도 모르잖아. 모르긴 왜 몰라. 니들 할머니 따라서 나도 몇 번 해봤어. 그건 그렇고, 그래, 우리 집 종교가 불교라고 해서 뭘 어쩌겠다는 건데? 그게 말이야, 내가 네 둘째 오빠 내외를 토요일마다 부를 거거든?
여기로? 작은 새언니 우리 집 오는 거 엄청 불편해하던데? 그니깐 부른다는 거 아니야. 그래서? 불러서 뭘 어쩔 건데? 불러서 나도 똑같이 해야지. 근데 네 도움이 좀 필요해. 내 도움? 내가 뭘 도와줘야 하는데? 저기 말이야. 딸, 넌 항상 우리 집 보배잖니? 갑자기 엄마가 목소리까지 바꾼 채 간절한 눈빛으로 저를 바라봤어요. 엄마, 이상한 거 시키면 난 절대 안 해. 엄마도 내 성격 잘 알고 있지? 난 절대 안 해. 우리 집안에 하나뿐인 귀한 딸아. 부디 엄마 소원을 꼭 들어주렴. 아니, 난 절대 안 해. 엄마가 이렇게까지 하는 거 보니 뭘 이상한 거 시키려는 게 분명해. 제가 엄마 이야기를 듣지도 않은 채 펄쩍펄쩍 뛰었어요. 딸, 그러지 말고 우선 앉아서 엄마 말 좀 들어봐. 이 엄마 보고 이성적으로 생각을 하라고 했던 게 너잖니? 그래서 이 엄마가 최대한 이성적으로 생각을 했다니까. 자, 잘 들어봐. 이제부터 우리 집 종교는 불교다 이 말이야. 알았어. 오늘부터 우리 집 종교는 불교야. 됐지? 그래. 그걸 꼭 기억하고 있어야 해. 그래서 말인데 토요일마다 네 작은 새언니가 오면 네가 해야 할 게 있어. 내가 해야 할 거? 그게 뭔데? 혹시 무슨 반야심경이라도 소리내서 읽으라는 그런 말은 아니겠지? 어머, 넌 역시 머리가 보통 똑똑한 게 아니구나. 그래서 엄마가 목탁이랑도 준비해뒀거든. 네가 목탁 두드리면서 반야심경을 큰 소리로 읊으라 그 말이야. 뭐? 나보고 지금 그걸 하라고? 내가? 엄마, 지금 그 말 진심은 아닌 거지? 엄만 지금 진심인데. 처음에는 내가 네 아빠를 시킬까 했는데 아무래도 네 아빠보다 네가 더 빨리 해오지 않겠니? 지금 시간이 없단 말이야. 엄마, 난 절대 못해. 아니, 절대 안 해. 시킬 사람한테 시켜야지. 내가 그걸 어떻게 해? 난 절대 안 해. 딸아, 그래서 말인데 네가 그것만 해주면 엄마가 너한테 100만 원을 그냥 하사할 생각이란다. 어때? 구미가 좀 땡기지? 됐거든. 난 돈 필요 없어. 절대 안 해. 그래? 네가 그렇게 나올 줄 알고 엄마가 더 준비했거든. 옛다 인심이다. 100만 원에 100만 원 더해서 200만 원 준다. 엄마가 아주 큰 선심을 쓰듯이 외쳤어요. 그런데 옆에서 우리 대화를 가만히 듣기만 하던 아빠의 눈이 갑자기 커졌는데요. 뭐? 200만 원? 여보, 그거 말이야. 내가 할게. 나 할 수 있을 것 같아. 아니, 나 진짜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내가 오늘부터 잠도 안 자고 반야심경 그거 외울게. 그니까 그 돈 나 줘.
당신은 절대 안 돼. 당신이 하면 금방 뽀록 난단 말이야. 내가 당신을 몰라? 절대 안 돼. 나 진짜 잘할 수 있는데. 아, 200만 원이면 내 낚시 장비 다 바꿀 수 있는데. 아빠가 아쉬운 듯 엄마를 바라봤어요. 하지만 엄마는 눈 하나 깜빡하지 않았는데요. 딸, 너밖에 없다니까. 제발 네가 좀 해줘라. 200만 원이면 백 하나 정도는 살 수 있잖니? 엄마는 아직도 딸을 그렇게 몰라? 내가 백 같은 거 좋아하는 사람이야? 우리 집에서 백 같은 거 좋아하는 사람은 엄마랑 큰새 언니밖에 더 있어? 그렇지. 네가 백을 좋아할 리가 없지. 백은 큰애랑 내가 좋아하지. 맞네. 백을 큰애가 좋아하네. 큰애를 꼬시면 되겠구나. 넌 이제 됐다 이거사. 너한테 말을 꺼낸 내가 잘못이지. 여보, 근데 큰애가 하려고 할까? 걱정 마. 큰애라면 한다고 할 거야. 엄마가 의미심장한 표정을 짓더니 큰새 언니에게 전화를 하기 시작했어요. 큰애니? 나다. 너 말이야. 내 말 집중해서 잘 들어야 한다. 네, 어머님. 뭔데요? 혹시 무슨 재미있는 일 생겼어요? 그래, 재미있는 일이긴 하겠구나. 그니까 내 말 잘 들어. 내 말 잘 들으면 내가 너한테 100만 원을 그냥 줄 수도 있으니까. 100만 원이요? 그니까 어머님 말씀만 잘 들으면 100만 원을 그냥 주시겠다 그 말인 거죠? 잔뜩 흥분한 큰새 언니의 목소리가 전화기 너머로 들려왔습니다. 그렇다니까. 근데 이게 듣기에 따라서 조금 생뚱맞게 들릴 수도 있는데 넌 그냥 돈 100만 원만 생각하고 들으면 된다. 알겠니? 당연하죠, 어머님. 걱정 마시고 얼른 말씀해보세요. 엄마가 큰새 언니에게 한참을 설명했는데요. 그래서 네가 그 목탁을 두드리면서 그 뭐냐, 마하반야 하는 거 그거 있잖아. 그거 연불 좀 해봐라. 어머, 그거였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어머님. 저 그런 거 엄청 잘할 수 있어요. 재미도 있겠네요. 근데 괜히 동서한테 미움받는 건 아니겠죠? 그건 나중에 잘 설명하면 되지 않겠니? 그렇다고 우리가 이렇게 보고만 있을 수는 없는 일 아니겠냐? 네가 우리 집 맏며느리로서 이럴 때 나서줘야 하지 않겠냐 그 말이야. 내가 너를 믿으니까 너한테 시키는 거야. 그렇죠, 어머님. 이래봬도 제가 맏며느리인데 제 본분을 다해야죠. 알겠어요. 열심히 연습해 볼게요. 그래, 그럼 난 너만 믿고 있으마. 이번 주 토요일 날 좀 일찍 건너오거라. 엄마 큰새 언니가 한동안 대화를 하다가 전화를 끊었어요. 엄마, 큰새 언니한테는 왜 100만 원만 준다고 했어? 200만 원이라며 완전 사기 아니야?
200만 원은 혹시나 거절하면 내가 찔러보려고 했는데 100만 원도 아주 좋다고 하잖니? 역시 우리 맏며느리밖에 없어. 아주 뿌듯한 표정으로 엄마가 활짝 웃었어요. 그렇게 고대하던 토요일이 되었고 아침 일찍 큰오빠 부부가 집 안으로 들어왔어요. 큰애야, 너 연습 좀 많이 했니? 그럼요, 어머님. 제가 하는 거 잘 보세요. 새언니가 소파에 앉은 채 눈까지 감고는 염불을 외기 시작했습니다. 수리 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 예, 잠깐만. 그건 반야심경이 아니지 않니? 반야심경은 마하반야로 시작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너 그리고 연습 많이 했다면서 이 모양이냐? 뭔가 좀 이상한데? 너 돈 50으로 깎는 수가 있어. 이상하네. 연습 많이 했는데. 그리고 딱 보니 이 천수경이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천수경으로 연습했어요. 왠지 수리 수리 마수리 라는 말도 많이 익숙한 말이잖아요. 그래? 하긴 그게 더 듣기 좋긴 하구나. 무슨 마술 주문 외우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죠, 어머님. 역시 어머님이랑 저랑은 취향이 아주 비슷하다니깐요. 엄마와 큰 새언니가 큰 소리로 웃고 있었어요. 그 모습을 보며 아빠, 오빠, 그리고 저는 기가 막힐 따름이었고요. 그렇게 얼마 뒤 작은 오빠 부부가 들어오자마자 큰 새언니가 목탁까지 두드리며 염불을 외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많이 어색하긴 했지만 어찌나 근엄한 표정으로 염불을 외던지 꽤 그럴싸해 보이기까지 했어요. 그리고 엄마는 그 옆에서 큰 새언니를 따라하고 있었고요. 아니나 다를까 엄마와 큰 새언니를 보며 작은 오빠가 놀란 채 물었어요. 엄마, 이게 다 무슨 일이야? 저기 그게 말이다. 이제부터 우리 집 종교는 불교다, 불교. 불교? 엄마가 언제부터 절에 나갔다고 그래? 그게 저기 뭐냐. 엄마가 잠시 멈칫한 채 말을 멈췄는데요. 서방님, 어머님이랑 저랑 저번 달부터 절에 다니고 있어요. 네? 형수님이랑 엄마가요? 엄마 종교 활동하는 거 무지 싫어하잖아. 아니, 절에 몇 번 다녀보니까 아주 마음이 편해지는 게 딱 내 스타일이더라. 이 좋은 걸 그동안 왜 안 했는지 모르겠구나. 그래서 말인데 작은 애 너도 이참에 교회 그만 다니고 우리랑 같이 절에 다니자꾸나. 이제 결혼해서 우리 집안 사람이 되었으니 그래야 마땅하지 않겠니? 네? 저기 그게 어머님, 전 어릴 때부터 교회를 다녀서요. 그러니까 개종하면 되지 않니? 나도 며느리들 좀 거느리고 절에 좀 다녀보자 그 말이야. 그 순간 작은 새언니의 낯빛이 많이 어두워졌는데요. 그 모습을 지켜보던 저까지 조마조마하더라고요. 하지만 작은 새언니는 엄마의 말에 별다른 대꾸를 하지 않은 채 고개만 푹 숙이고 있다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며칠이 지난 어느 저녁 안 사던 어른이 엄마에게 전화를 하셨어요.
어머나, 안사돈이네. 아마도 나한테 따지러 전화한 모양이다. 잠깐, 나도 숨 좀 고르고 전화 받아야겠다. 전화기를 내려보며 엄마가 잠시 숨을 고르다가는 전화를 받았어요. 안사돈, 접니다. 잘 지내셨죠? 예, 저는 잘 지내고 있습니다. 사돈도 잘 지내셨죠? 네, 사돈. 저도 잘 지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돈께서 갑자기 웬일이신지요? 저기 사돈, 우리 딸한테 듣자 하니 요즘 절에 다니신다면서요? 예, 맞습니다. 우리 큰 며느리랑 몇 번 다녔더니 마음도 편하고 아주 좋더라고요. 그때까지도 우리는 안사돈 어른이 엄마에게 따지려고 전화를 했다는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요. 정말 뜻밖에도 안사돈 어른이 아주 미안한 목소리로 말씀하셨어요. 사돈, 제가 이렇게 전화를 드린 이유는 말이죠. 그동안 제가 우리 사위한테 종교를 너무 강요해서 죄송했다는 말씀 드리려고 전화드렸습니다. 우리 딸이 집에 찾아와서 저한테 아주 난리를 치고 갔습니다. 주변에 보니 다들 사위 데리고 교회에 나오는 거 보면서 부럽기도 하고, 사돈도 알다시피 우리 사위가 인물도 그렇고 이래저래 다 좋지 않습니까? 저도 모르게 사람들한테 자랑 좀 하고 싶어서 괜히 고집을 피웠습니다. 제가 그만 말도 안 되는 억지를 부린 것 같아서 정말 죄송합니다. 앞으로는 절대 그런 일 없도록 하겠으니 부디 너그러이 용서 좀 해주십시오. 안사돈 어른이 진심으로 엄마에게 사과를 하셨어요. 그 바람에 엄마가 당황한 채 대꾸도 못하고 어쩔 줄을 몰라 하셨고요. 아마도 엄마는 안사돈 어른이 마구마구 화를 낼 줄 알았는데 너무나 정중하게 사과를 하시니 오히려 많이 놀란 듯 했습니다. 아유, 아닙니다. 사돈이 이리 말씀해 주시니 저도 마음이 한결 편해지네요. 저도 옹졸하게 행동해서 죄송합니다. 엄마도 안사돈 어른에게 정중하게 사과를 하셨어요. 그렇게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정말 조용하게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그뒤 안사돈 어른이 작은 오빠에게 종교 관련 어떠한 말도 꺼내지 않으셨거든요. 그렇게 우리 집은 다시 조용해졌습니다. 엄마가 큰 새언니에게 100만 원이 아닌 200만 원을 보내줬고요. 근데 큰 새언니가 참 대단했던 것이 말이죠. 어느 주말 엄마와 작은 새언니까지 데리고 백화점에 가서 엄마가 준 돈으로 다 같이 쇼핑을 했다고 하네요. 덕분에 엄마의 입이 귀에 걸렸답니다. 우리 맏며느리가 아주 기특해. 어쩜 이런 생각을 다 했는지 몰라. 난 그 돈으로 홀라당 명품백 살 줄 알았더니 내 옷이랑 작은 애 옷을 사주지 뭐냐. 거기다 100만 원은 나한테 다시 돌려주지 뭐니. 엄마, 그 돈은 그냥 큰새언니 다시 주지 그랬어. 큰새언니가 마음이 참 따뜻한 사람이야.
그리 예쁘게 행동하는데 나도 당연히 그냥 돌려줬지. 암튼 엄마랑 큰 새언니는 전생에 모녀지간이었던 게 분명해. 어쩜 그렇게 잘 맞을 수가 있어? 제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지만 사실 큰 새언니의 마음 씀씀이에 가족 모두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 뒤 우리 가족은 다시 평화로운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주말 큰 새언니에게 한 통의 전화를 받으며 집안이 다시 발칵 뒤집어졌어요. 어머님 어떡해요. 엄마가 지금 교통사고가 나서 급하게 수혈을 해야 한대요. 뭐야? 안사돈이? 안사돈 혈액형이 뭐니? 거기 어디 병원이야? 우리가 지금 바로 출발하마. 근데 엄마 혈액형이 AB형인데 지금 병원에 여유분이 없다나 봐요. 우리 엄마 어떡해요? 이를 어쩌면 좋으냐? 우리도 여기저기 알아볼 테니 너무 걱정은 하지 말고 기다려봐. 다들 빨리 옷 입어. 지금 빨리 병원 가야 해. 큰 며느리 안 싸도니 지금 교통사고가 나셨대. 엄마가 병원으로 출발할 채비를 하면서 급히 말했어요. 그렇게 우리 모두 병원으로 출발을 했습니다. 병원으로 출발하면서 엄마가 작은 오빠에게 전화를 해서 물었어요. 너 혹시 AB형 그 혈액형 있는 사람 좀 찾아봐라. 지금 안 싸도니 사고 나서 급히 수혈을 해야 한대. 수혈? 큰일이네. 그 혈액형 지정헌혈 해줄 사람 찾기가 쉽지 않을 텐데. 우선 나도 여기저기 한번 물어볼게. 잠시 후 우리 모두 병원에 도착을 했는데요. 시간이 얼마나 지났을까요? 작은 오빠에게서 전화가 걸려왔어요. 엄마, 어디 병원이라고 했지? 지정 헌혈 해줄 사람 찾은 것 같아. 병원 이름하고 환자 인적사항 이런 거 알려주면 바로 헌혈센터 가서 지정 헌혈 해주겠대. 진짜니? 누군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고마운 분이 어딨니 그래? 저기 그게 말이야. 장모님 다니는 교회 목사님이 교회 분들하고 다른 교회 목사님들께도 급하게 연락을 취하셨다나 봐. 작은 오빠의 말에 엄마가 미처 말을 잇지 못한 채 놀라 있었어요. 세상에나 이렇게 고마울 수가 있니? 정말 고마웠던지 엄마의 눈시울이 붉어져 있었습니다. 그 뒤 많은 분들이 큰 새언니네 사돈어른 앞으로 지정 헌혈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얼마 뒤 엄마 큰 새언니가 안 사돈 어른을 찾아갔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이 은혜는 절대 잊지 않겠습니다. 아닙니다. 힘들 때는 서로서로 도와야 하지 않겠습니까? 엄마와 큰 새언니가 작은 새언니네 안사돈 어른에게 허리 숙여 감사 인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정말 다행히도 큰 새언니네 안사돈 어른은 무사히 수술을 받고 퇴원까지 하셨어요. 우리 가족 모두 작은 새언니네 안사돈 어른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할 정도였는데요. 괜찮습니다. 아무래도 우리끼리 연락처가 다 있으니 급할 때마다 목사님께서 비상 연락망으로 연락을 하고 있어서 빨리 도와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저도 그날 어찌나 많이 놀랐는지 모른답니다.
그래도 잘 수술 받으시고 태어나셨다니 정말 다행입니다. 작은 새언니는 안사돈 어른께서 우리 엄마의 두 손을 꼭 잡아주셨어요. 그렇게 알게 된 사실인데요. 안사돈 어른은 평소에도 독거노인분들과 어렵게 사는 분들을 많이 돕고 계신다고 하네요. 요즘도 엄마는 가끔 목탁을 두드려대던 그때 생각만 하면 참 부끄럽다는 말씀을 자주 하신답니다. 그리고 안사돈 어른도 엄마에게 사위가 그것 때문에 그렇게 힘들어하고 있었는지 몰랐다며 많이 미안해하시고요. 요즘은 엄마와 안사돈 어른 모두 서로를 존중하며 같이 봉사활동도 다니면서 사이좋게 잘 지내고 계신답니다. 요즘 들어 많이 느끼는 거지만 어떠한 종교든 남을 배려하고 아끼는 마음을 가르치는 건 한마음이지 않을까 하고 생각해 봅니다. 다시 한번 도움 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 드립니다. 저도 항상 주변을 둘러보며 사회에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며 살아가겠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